Hello.
สวัสดีค่ะ Hola.
Здравствуйте.
おはよう ございます。
Apa kabar? Hallo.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세종대왕 기념관은 세종대왕 기념사업회에서 가장 먼저 추진한 사업으로서 1973년 10월 9일 한글날에 창립했습니다. 세종대왕 기념관은 세종대왕 동상을 시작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해시계와 자격루, 그리고 세종 탄생 600돌 기념으로 세워진 기념탑 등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1968년부터 세종대왕 실록을 현대말로 번역하는 국역 간행 사업을 실시하였는데, 이것을 시작으로 모든 조선왕조실록의 국역본을 번역하여 총 400여 권의 책을 간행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모든 자료는 1993년 다가올 4차 산업시대에 맞춰 모두 데이터베이스화하는 작업을 하기도 했는데요. 따라서 현재 컴퓨터는 물론 스마트폰과 같은 모든 디지털 기기에서 간편하게 검색이 가능합니다.
네, 세종대왕 기념사업회라는 단체는 1956년도에 한글학자, 국어학자, 사회 지도층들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존경받는 인물인 세종대왕의 그 정신을 이어받고자 하는 목적으로 이 단체가 이제 설립이 됐습니다. 우리는 세종의 그 애민 정신을 이어받고 그것을 우리 후손들에게 잘 전하고자 하는 일을 해왔고요. 그리고 그 밖에도 이 세종실록을 번역하기 시작했는데 그게 1968년도부터 시작을 했고 그 이후에 조선 왕조실록 전체를 현대어로 이렇게 번역하는 그런 큰 사업을 벌여왔습니다. 앞으로 우리 사업회는 이 세종 정신, 즉 애민 정신과 창조 정신, 그리고 개척 정신 이런 거죠. 그거를 지금 세대에 맞게 이 젊은이들 또는 어린이들에게 그들이 꿈을 펼칠 수 있는 것에 맞게 우리가 잘 조정하고 또 계획을 세워서 우리 디지털 시대에 맞는 그런 멋진 기념관도 만들고 거기에 우리 젊은이들 그리고 학생들이 참여해서 방문을 해서 이 체험도 할 수 있고 세종 정신을 정말 느끼면서 좀 더 창조적으로 나갈 수 있는 우리 젊은이들을 만들기 위한 그런 좋은 기념관을 만들기를 바랍니다.
조선시대 최고의 성왕이라 불리는 세종, 그의 모든 역사적 기록이 담긴 세종 고전 데이터베이스, 여러분도 한번 접속해보는 것은 어떨까요?